한화이글스 팬들이 이야기하는 한화이글스 이야기, 이글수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리어입니다. 한화이글스의 2023 시즌 개막전 선발 투수가 발표되었습니다. 2023년 3월 30일 미디어데이를 통해 발표된 한화이글스의 개막전 선발 투수는 버치스미스로 정해졌습니다. 수베로 감독이 부임한 이후 2년간 국내 선발 투수를 개막 선발 투수로 등판한다는 전통이 깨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지난 2년간 김민우가 선발로 등판하며 경험을 쌓았지만 스프링 캠프와 시범 경기에서의 등판에서 보여준 김민우의 컨디션은 개막전 선발로 등판하기에는 무리가 있었고, 대신 스프링 캠프와 시범 경기에서 쾌조의 컨디션을 보여준 버치스미스가 개막전 선발 투수로 등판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개막전 선발 투수는 버치스미스이고 2연전의 두 번째 경기, 그러니까 4월 2일 선발로 던질 투수는 누가 될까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첫 2연전에서 외국인 투수를 모두 등판시킬 것 같지는 않고 외국인 투수 1명, 국내 선발 투수 1명이 던질 것 같은데 과연 누가 던질 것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각나는 건 김민우입니다. 통산 키움을 상대로 11경기에 등판하여 ERA 2.84, WHIP 1.42, POPS 6할 5푼 7리를 기록할 정도로 좋은 성적을 거두었던 만큼 김민우의 선발을 간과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김민우는 지난 시범경기 기간 동안 컨디션이 올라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김민우의 키움과의 2차전 선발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생각나는 건 장민재입니다. 국내 선발 3인방 중 가장 경험이 많은 투수는 장민재이기 때문에 장민재의 선발 역시 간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장민재의 통산 키움 상대 ERA는 7.59로 키움을 상대로 굉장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점을 감안하면 장민재 역시 키움과의 2차전 선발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남은 건 문동주 한 명입니다. 시범 경기에서 쾌조의 컨디션을 보여준 스미스와 더불어 좋은 컨디션을 보여준 문동주는 통산 키움과의 전적 역시 좋은 상태입니다. 적은 표본이지만 3경기에 등판하여 ERA 0, POPS 2할 5푼 9리, WHIP 0.75를 기록하였습니다. 이 정도면 뭐 천적 수준이다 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고작 3경기에 출장했을 뿐이라는 거 저도 잘 압니다. 그렇지만 시범 경기에서 좋은 컨디션을 보여준 점, 그리고 개막전보다 부담이 적은 2차전 선발이라는 점을 보면 2차전 선발은 김민우, 장민재보다는 문동주가 등판하는 것이 더 좋아 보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수베로 감독의 선수 육성 철학이 있기 때문에 2차전 선발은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참고하면 1 문동주, 2 김민우, 3 장민재 순으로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생각하는 2차전 선발 투수는 누구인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한화이글스 팬들이 이야기하는 한화이글스 이야기, 이글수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리어였습니다. 끝!